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우리 오늘은 예배 원형 레위기 제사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함께 찬양함으로 예배하며 나아가시죠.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우리 오늘은 레위기의 네 번째 제사 속죄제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눕니다. 이 속죄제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죄를 속함받는 제사가 바로 이 속죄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레위기 다섯 제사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구원의 의미를 잘 담고 있는 제사가 바로 이 속죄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대속죄일이라고 나오죠. 대속죄일에는 모든 백성들의 죄를 사하는 그런 제사가 드려졌는데 그때 드려졌던 제사가 바로 이 속죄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속죄제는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제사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속죄제의 의미를 조금 더 잘 알기 위해서 속죄제의 영어 번역을 보면 이 속죄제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속죄제를 영어로 하면 sin offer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에 관한 제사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sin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에 sins가 아니라 복수형이 아니라 단수로 sin offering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은 죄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사람들이 정말 수많은 죄를 지었을 텐데 그러면 복수로 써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sin offering이라고 단수로 sin을 사용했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은 그 많은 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본래 가지고 있는 그 악한 성질, 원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원죄에 관한 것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이 속죄제가 어떤 때 드려졌는지 함께 살펴보시지요. 이 속죄제가 드려졌을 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사람들이 부지 중에 죄를 범하였을 때에, 뭐 제사장도 그랬고 온 백성들도 그랬고 부지 중에 죄를 범하였을 때에 드렸던 제사가 바로 이 속죄제입니다. 레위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숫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 백성들이 부지 중에 죄를 범하였지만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 이 속죄제를 드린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는 어떤 사람들이 부지 중에 부정하여졌을 때에 그것을 정결하기 위하여서 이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레위기 오 장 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만일 부지 중에 어떤 사람이 부정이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부지 중에 부정하게 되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출산이라던가 동물의 사체를 만졌다던가 장례를 치렀다던가 그런 부정한 뒤에 다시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서 드렸던 제사가 바로 속죄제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 경우가 그렇죠. 부지 중에 죄를 범하였을 때에 그것을 깨달았을 때 드리는 제사, 그리고 부지 중에 부정하게 됐을 때에 다시 정결케 하기 위하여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입니다. 여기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단어가 있지요. 바로 부지중에라는 단어입니다. 이 부지중에 사람이 죄를 범하였거나 부지중에 부정하여졌을 때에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인데, 이것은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죠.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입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입니까? 뭐 맞는 말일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정확한 답변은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죄를 가진 연약한 인간으로 태어났고 그 악한 본성을 가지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우리가 타락한 것이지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속죄제는 그 원죄의 문제에 대해서, 죄의 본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죄를 짓지요. 그리고 그 수많은 죄를 짓고 그 수많은 죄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잘못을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저런 잘못을 했습니다. 하면서 우리의 죄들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하지만 이 레위기 속죄제의 제사는 조금 더 고차원적이고 조금 더 근본적인 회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근본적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는 우리가 짓는 그 죄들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죄인의 본성을 떠나서, 그 죄인의 정체성을 떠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 그것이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인 것이죠. 결국에 이 속죄제는 무엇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입니까? 이 그 사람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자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짓는 그 수많은 죄들에 대해서 용서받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근본적으로 너가 누구냐는 그 질문이 이 속죄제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죄의 본성, 어쩔 수 없이 부지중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너가 누구냐는 것이죠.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었지만 그 속죄제를 드림으로써 무엇을 회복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 그 정체성을 회복하는 제사가 바로 이 속죄제입니다. 단순히 자신의 잘못들을 나열하고 그 죄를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원죄의 문제, 정체성의 문제, 가장 근본적인 그 죄인됨의 문제를 해결하는 제사가 바로 이 속죄제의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정말로 해결하고 싶으신 문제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아무리 많이 짓고 죄를 그 죄를 하나하나 용서받는다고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정말로 달라지기 위해선 무엇이 달라져야 됩니까? 우리의 근본, 우리의 정체성, 그것이 달라져야 우리가 진정 변화될 수 있는 것이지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도 그것을 위해서 죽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속죄제로서 우리 가운데 돌아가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단순히 우리가 여태까지 지었던 그 죄들에 대한 용서이겠습니까? 단순히 우리가 잘못했던 그런 것들에 대한 용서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의 정체성의 변화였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역사, 죄인으로 살아갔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로 살아가는 그 정체성의 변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였던 것이죠.
이것이 그리고 속죄제에 드러나는 진정한 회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들 하나하나 당연히 하나님께 고하고 회개해야지요. 하지만 여러분, 더 깊은 차원의 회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정체성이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으로 바라고 원하셨던 이 속죄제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죄제는 부지 중에 범한 죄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죄를 질 수 있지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부지 중에 잘못을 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는 우리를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잖아요. 우리가 만일 한 번의 거짓말을 하면 그 거짓말을 타당하게 만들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만들어냅니다. 또 이 죄가 얼마나 버릇이 되기 쉽습니까? 그리고 이 죄는 우리 스스로를 무너뜨리죠. 우리 정체성을 무너뜨립니다. 아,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것인가? 하나님이 이런 나를 용서해 주실까? 라는 그런 질문 앞에 무릎 꿇게 만듭니다. 그런 순간에, 그런 절망과 어려움 속에서 속죄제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너가 누구냐는 거예요. 부지중에 죄를 범할 수 있지만, 무너질 수 있지만 너가 누구냐고 이 속죄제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지중에 죄를 범하였을 때에, 어쩔 수 없는 이 죄인의 벽에 무너졌을 때에 이 속죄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회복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됨을 회복하는 것, 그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이 속죄제입니다. 그래서 이 속죄제가 가장 중요한 제사인 거예요. 단순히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 인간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제사이기 때문에 이 속죄제가 가장 중요한 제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우리 안에 이런 예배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런 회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다가 죄를 지으면서 그 죄가 고착화되고 죄가 버릇이 되고 죄 때문에 무너질 때가 너무나 많죠. 하지만 그 안에 우리가 회개할 때마다, 하나님께 나올 때마다 늘 회복돼야 하는 것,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셨나 라고 생각했을 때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신 이유는 우리의 그 무너진 정체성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우리가 비록 부지 중에 죄를 범하고 무너졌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라는 그 속죄제의 요청과 그 속죄제의 초대가 그 메시지 안에 숨어져 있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이 정체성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구원받은 자녀로서, 죄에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비록 무너질 수 있지만 그때마다 다시 한번 정체성을 확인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자녀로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유니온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시지요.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우리 한 번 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오늘 함께 배운 그 속죄제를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속죄제를 허락하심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도 결국에 우리의 자녀됨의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나아가시죠. 하나님, 우리 안에 자녀됨의 정체성이 확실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아무리 무너지고 아무리 못나고 아무리 넘어져도 이 자녀됨의 정체성을 아버지 잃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까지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그 놀라운 사랑으로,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날마다 죄로 인하여서 무너지지만 주님께서 아버지 날마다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사랑하셔서 이 자녀됨의 정체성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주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는데 아버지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죄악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죄악에 아버지 우리의 우리가 누구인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다해 주님을 날마다 사랑한다 고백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그 놀라운 사랑으로, 주님의 그 말도 안 되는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의 죄인된 정체성을 버리게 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는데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날마다 날마다 자녀된 정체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자녀로서 그 자녀됨을 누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